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돼지 손인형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꿀꿀꿀 돼지 아시죠? 자, 돼지, 자, 요 돼지 몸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받으시는 재료가 이렇게 봉지 안에 들어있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이거는 돼지 귀, 요거는 돼지의 귀 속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요거는 뭘까요? 궁금하시죠? 이렇게 이제 아주 말랑말랑한 솜이 들어있어요. 솜 뭉치가. 자, 요건 어떤 건지 조금 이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는 눈동자, 눈알이 되겠지요. 자, 그러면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돼지 콧구멍이 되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검정 동자만 쓸 거고요. 여기 이렇게 이제 빨간색 천은 돼지의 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하고 제일 먼저 해야 될 작업이 뭐냐면요. 이 받으신 돼지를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뒤집으시면 이렇게 아래쪽 말고요. 돼지 머리 쪽에 십자로 된 부분이 나타납니다. 거기에 이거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붙이느냐? 예, 바늘로 꼬매서 붙이셔도 바느질을 하셔도 상관없는데요. 저는 그냥 글루건을 사용해요. 글루건을 가운데만 조금 쏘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다가 얘를 살짝 붙여주세요. 자, 근데 이렇게 붙여놓으면은요, 아이들이 손을 넣다가 이게 떨어져 나가요. 그래서 가장자리를 글루건으로 한 번 더 붙여줍니다. 그래서 꼭꼭 눌러주세요. 이쪽에 이제 손 들어가는 쪽을 더 꼼꼼히 붙여주셔야 돼요. 손 들어가는 쪽은 한 번 더 꼼꼼하게 붙일게요. 자, 여기는 조금 더 꼼꼼하게 붙였어요. 자, 그래서 얘를 다시 뒤집어 주는 거예요. 자, 이거를 해줘야지 여기 머리 부분이요, 입체감이 살아납니다. 안 그러면 여기가요, 주저앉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지의 머리 부분을 저희가 이렇게 통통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귀를 만들 거예요. 귀는 이렇게 이제 스펀지가 되어져서 바느질 된 거를요, 0.3cm 정도 여유를 두고 오리세요. 자, 이제 오리셨으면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끝부분은 이렇게 이제 젓가락이나 뾰족한 걸로다가 끝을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귀를 뒤집었으면요, 여기 뒤집은 쪽이 열려 있잖아요. 이 열려 있는 곳을 글루건으로다가 살짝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이제 돼지 귀가 만들어졌는데요. 이렇게 돼지 귀가 만들어지고 나면은요, 귀 속을 오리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이제 진한 베이지색, 연한 황토색을 이렇게 뻔을 그려드려요. 그럼 이거는 선대로 오리십니다. 여유를 두지 않습니다. 그대로 오리십니다. 자, 이제 오리신 귀 속은요, 여기 아까 뒤집으시기 전에 스펀지가 있는 쪽이 있고 없는 쪽이 있었잖아요. 스펀지가 없는 쪽에다가 이렇게 귀 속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스펀지 없는 쪽에다가요. 저는 이제 글루건 붙일 때요, 여기다 글루건을 다 붙이면은 뜨거워서 붙이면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에 먼저 글루건을 살짝만 싸주세요. 그래서 스폰지 없는 쪽에다가 귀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천이 이렇게 너덜거리잖아요. 그래서 가장자리에 글루건을 살짝 싸주시면 돼요. 글루건을 너무 많이 쏘지 않으셔도 돼요. 집에 혹시 돼지 본드가 있으신 분들은요, 돼지 본드를 얇게 펴바르셔서 붙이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귀가 만들어졌으면요, 돼지 귀를 여기 선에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면 바깥으로 이제 이 귀도 붙이는 모양에 따라 성격이 달라지는데요. 바깥으로 나가게 할 수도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요. 저는 살짝 이렇게 직선 모양이 되게끔 여기 선에서 귀를 이렇게 이제 여기 선이 있어요. 이 선에서 살짝만 앞으로 나가게끔, 대신 안쪽은 선에서 닿게 붙이시는 게 위치를 잡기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글루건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요, 이렇게 눈알이 있었을 거예요. 이 눈알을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잡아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돼지 눈알 두 개 붙일게요. 자, 이런 눈알을 붙이실 때는요, 대칭이 되게끔 붙여주시면 돼요. 내가 약간 옆으로 하셨으면 옆으로 하시고요. 또 간격을 잘 맞춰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뭐예요? 혀가 없고 코가 없어요. 자, 혀는 빨간색 천을 선대로 오립니다. 네, 오리셨죠? 그러면 결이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내려가는 결이 있고 올라가는 결이 있어요. 내려가는 결이 위쪽으로 가게 붙일 거예요. 그러면 글루건을 살짝만 쏘셔가지고요, 혀의 위치만 잡아줍니다. 자, 그럼 혀의 위치는 어떻게 잡으시냐면, 자, 입을 벌렸죠? 자, 입이 코 밑으로 다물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다물어지는 게 아니에요. 입이 어떻게 다물어진다고요? 코 밑으로. 그러면 여기가 가운데가 되는 거죠. 코 밑이요. 자, 이렇게 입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다무는 게 아니라 코 밑에 입이 다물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귀 붙이셨던 것처럼 가장자리를 글루건으로 해주실 거예요. 그거는 이제 많이 쏘지 마시고요. 얇게 그냥 꼼꼼하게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돼지의 포인트, 돼지는 코가 포인트예요. 코. 콧구멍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콧구멍은 여러분들이 받으신 눈알을 안에 거를 쓸 거예요. 그래서 얘를 가위로 잘라내세요. 자, 두 개죠, 콧구멍이. 자, 그러면 여기 돼지 코에다가 붙여주실 거예요. 저는 그 위치를 먼저 잡아서 거기에 글루건을 살짝 싸주고, 네, 콧구멍 붙이고요.
네, 돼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돼지는요, 인형의 움직임에 대한 활용법에 주의사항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앞으로 나오면 안 된다는 거 아까 만들기에서도 한 번 더 설명드렸고요. 자, 코 있는 쪽으로 오는데요. 움직일 때 코가 좀 많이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게 좋고요. 입을 크게 벌리면 돼지의 느낌이 사자 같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꿀꿀꿀꿀 꿀꿀 꿀꿀. 아, 배고파 배고파 먹고 싶다.
자, 요 방법 볼까요?
꿀꿀꿀꿀 배고파 배고파.
자, 요거보다는 돼지는 약간 이렇게 아, 먹고 싶다.
꿀꿀 꿀꿀
그래서 입은 살짝만 벌리면서 코에 움직임을 주는 것이 돼지의 느낌을 더 많이 살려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드신 돼지 손인형과 함께 재밌는 돼지놀이 해보세요.